반갑습니다. 디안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자, 저 소개드리겠습니다. 나이는 구십구 년생 스물일곱입니다. 키는 이제 백칠십팔입니다. 어, 그래서 엠비티아이는 이엔티피인데 아마 방송을 좀 보다 보시면 아니 얘 F 아니야? 근데 이제 저의 엠비티아이에 대한 그 변천사를 좀 아셔야 돼요. 저는 원래는 기존에 아이엔에프피였는데 스무 살 초반 때 이제 그 이엔에프피로 제가 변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제가 대학교 조교 생활을 했었는데 그거를 하면서 이제 정확하게 이엔티피로 좀 변하게 됐어요. 아마 좀 많이 힘들지 않았나. 저는 역으로 사회화가 되지 않았나. 원래 이제 T가 좀 사회화가 되면 F 느낌이 좀 생기기 마련인데 저는 이제 F였다가 T가 돼서 역사회화가 되지 않았나. 저 너무 인류애가 넘쳤던 거죠. 근데 이제 인류애가 넘치지 않아지게 됐다. 그러고 이제 제 오시마크는 이제 부엉이랑 보라색 하트인데 일단 좀 보라색 하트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밑에 컬러 코드 보이시죠? 제가 보라색 정말 좋아합니다. 저 보라색 하트랑 도대체 너 이거 뭐야? 너 부엉이는 뭔데? 음, 제가 이렇게 사실 <laughs> 이렇게 귀여, 귀여운 부엉이 귓불깃. 그래서 요, 요거는 제가 이렇게 눈을 이렇게 감았다 이렇게 하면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귀여운, 네, 귀여운 거다. 그래서 좀 좋아하는 거 좀 <laughs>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그래서 가장 첫 번째로 그냥 제가 말씀드릴 거는 저 노래 부르는 거 근데 정말 진짜 좋아하거든요. 어, 잘해요. <laughs> 저는 잘한다고 생각해요. 나름, 나름 그냥 어, 이 정도면 잘하지 하는 느낌도 있죠. 네. 그리고 이제 게임도 되게 좋아하는데 특히 저는 좀 근데 혼자 하는 게임을 사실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랑 좀 많이 오래 보고 싶은 날은 좀 가만히 진드가니 앉아서 하면 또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. 그치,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는 걸 좀 좋아하는데 저 걸즈 토크에 미친 사람이에요. 나중에 아마 이제 정규뱅을 진행하게 되는 중에 누군가가 채팅창에 와서 그냥 대뜸 디안님 저 뭐 누구랑 뭐 저 애인이랑 헤어졌어요. 디안님 저 지금 썸 타는 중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다 갖고 오면 제가 엔간한 건 전부 그 좀 올바른 길로 좀 인도를 해드려요. 저 진짜 엔간하면 다 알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좀 이게 어이없는 건데 쓸모없지만 알고 있으면 있어 보이는 약간 정보, 상식 같은 거 얻는 거 좀 좋아하거든요. 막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새우의 심장은 머리에 있다. 뭐 인간은 멍 때릴 때가 가장 창의적이다. 아마 하다가 아니 이런 정보까지 알아? 이거 알아서 뭐 해? 하는 느낌의 정보를 제가 좀 많이 갖고 있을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뭐 이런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싫어하는 거인데 제가 사실 무서운 걸 진짜 너무 싫어해요. 그러니까 저는 되게 무, 많이 무서워해요. <laughs> 근데 뭐 여러분도 아셨으니까 뭐 시키, 시키세요. 뭐. 그러세요라. 예, 그러세요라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좀 제 특기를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두 번째 이제 맛있게 받기가 뭐냐면 저는 타격감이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. 아마 여러분들 저랑 이제 방송을 길게 길게 보고 하시다 보면 어, 이 사람 때릴 맛 좀 난다. <laughs> 어, 이 사람 진짜 맛있다. 아니 좋다 이 사람. 약간 이런 거를 아마 많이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마지막은 좀 약간 호소 약간 이런 건데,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약간 저런 이미지이고 싶은 사람이에요. 섹시하고 멋진. 그래서 약간 좀 호소인 느낌이 나는데, 하지만 저 그냥 이런 이렇구나, 그냥 섹시하고 멋지구나, 그냥 여러분들 외우세요. 그냥 뭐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외우세요. 이해가 안 되면 원래 외우는 게 더 나아요. 왜, 왜 어렵지 이게? <laughs> 이거 안 어려워. 여러분 별로 안 어렵다 이거? 그냥 오늘부터 자기 전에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열 번씩 써. 디안님은 멋지고 섹시한 사람. 디안님은 멋지고 타닥타닥탁 섹시한 사람. 어, 그냥 하면 되잖아. 아니 저는 이러고 싶어요. 저는 이런 이미지고 싶은데. <laughs> 그래서 제 특기들 뭐 이런 거고, 사실 특기보다 이제 다른 거 <laughs> 이제 특기이고 싶은 거랑 좀 호소인인 게 좀 더 많은 것 같긴 한데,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제 목표인데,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목표가 뭐냐면 이제 간단하게 말해서는 여러분의 일상 중에서 재밌는 시간으로 자리 잡는 건데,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일상에서 굳이 저를 보러 이렇게 시간을 내올 필요도 없고, 그냥 저는 항상 이 자리에 그 비슷한 시간대에 여러분들이랑 언제든지 재밌게 놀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서 그냥 여러분들도 하루를 재밌게 마무리하시고 싶고 뭐 그냥 좀 우울한 일이 있어서 아 오늘 자기 전만큼은 좀 재밌게 놀다 가야겠다 하는 마음이 있으시면 이제 저랑 재밌게 놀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요렇게 마지막이고요. 이렇게 해서 데뷔 저라는 사람 설명하는 거는 아마 요렇게 마지막 건 요렇게 끝날 것 같은데, 근데 사실 이렇게 해도 저라는 사람을 전부 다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. 나중에 뭐 방송하다 보면은 저는 좀 사실 되게 투명한 사람이라 제가 이렇게 기분이 이렇게 안 좋으면 기분이 안 좋은 것도 눈에 보이고, 기분이 좋으면 아예 신났네 하는 것도 눈에 보이고 이러니까 너무 급하게 알아가지 말고 저랑 오래오래 보고 이제 저랑 재밌게 좀 놀아요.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뭐 여러분들 그래도 좀, 좀 이렇게 좀 저라는 사람을 좀 보여드려야죠. 그래서 뭐 귀엽게 뭐 이제 부끄러워, 부끄러운 것도 있고 눈하트도 있고 반짝이는 눈도 있고요. 화낼 일은 별로 없겠지만 일단 화나는 것도 있습니다. 사실 이것도 별로 안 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정색하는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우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제가 당황할 때도 있고요. 그리고 네. 혹은 제가 여러분들 말 무시하고 안 듣고 싶을 때, 그리고 이제 하나를 보여드리자면 네, 덮은 머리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안경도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이렇게고, 유튜브에 올라온 커버곡 언제 발표되냐고요? 어? 아 그거 맞다. 어 맞다. 노래 하나 하고 빨리 가, 가, 갈게요. 가볼까요?
Wow, she's my rendezvous. 넌 나를 비추는 유일한 별. 어디든지 갈래 너와 함께. 맞춰가 우린 black hole. I said one step, two step. 밤새 춤을 추네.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이 밤.